기도하겠습니다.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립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제일, 이, 삼 알알씨 응답의 영원한 흐름 속에서 절대 망세를 세우고 하나님께 선도로 행하시고 원네스를 이루는 언약의 말씀으로 순종하며 따라가는 나와 교회와 교회가 되는 예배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속에서 영원한 절대 기업, 절대 작품, 절대 유산을 남기게, 남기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교회 내 묵상운동으로 언약 잡고 조용히 깊게 평안하게 깊은 호흡과 기도로 뇌와 몸과 영혼이 치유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전문성 백 퍼센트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현장성 백 퍼센트로 우리가 가야 할 칠여정으로, 시스템 백 퍼센트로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이정표로 삼백 퍼센트 미래 준비하는 교회로 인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스도교회를 축복하셔서 삼천 제자운동과 금토일 삼뜰 준비되어 이삼칠 나라 오천족 다민족 렘넌트들이 와서 병든 자가 치유되고 렘넌트가 달란트를 발견하고 네 자로 다 세워지는, 세워지는 축복 임하게 하옵소서. 또 교회당을 통해서 훈련받고 포럼할 수 있는 일층 공사가 순적하게 진행되도록 성동, 성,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와 중심으로 담은 헌신과 헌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 성령이 불러 시키는 일과 사람과 장소와 장소를 통해서 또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래의 언약 말씀 가지고 우리 또 유광수 목사님과 김동 목사님을 축복하셔서 성령 충만과 오력을 주시고 전 세계 가시는 곳마다 일천 제자가 세워지게 하시고 정확한 복음의 말씀이 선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대와 현장과 후대와 미래를 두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내 자신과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구원의 감사, 성령 충만의 감사, 하늘 보좌의 배경에 늘 감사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자녀가 가는 곳마다 홀연히 주의 천사를 보내사 기도와 말씀 성취, 성취와 지켜주시고 보호하옵소서. 내 모든 삶에 항상 하나님께 순종하는 순례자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와 관계된 현장에 흑암이 꺾이고 말씀이 흥하여 더하고 숨겨진 제자 찾고 세워지게 하옵소서. 세절기의 축복으로 하나님 자녀의 신분 회복과 배경 회복으로 감사절 본질을 회복하게 하옵소서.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오직 성령 충만으로 교회 문 닫는 바람 막는 주역이 되게 하옵소서. 머릿속에 오천주적 그림 그리고 금토일시대 삼뜰의 주역이, 주역으로 이삼칠 나라 지도자가 오도록 꿈을 꾸게 하옵소서. 강선우의 동부시찰 본캠프를 통해서 현장 가는 곳마다 흑암에 무너지게 하시고 하나님, 망, 하나님 나라의 망대가 곳곳에 세워지게 하옵소서. 멕시코 알티에스 신학교를 위해서 강의하는, 강의하시는 선교사님과 통역자를 위하여 성도들의 마음과 관심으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군선교사, 해외선교사, 유아유치원 렘넌트 치유 중에 계신 환우들에게 성령 충만과 오력을 주시고 주님의 위로와 은혜 가운데 말씀으로 새 힘을 얻어 치유되는 역사 일어나게 하옵소서. 교회와 가정의 모든 현장에 흑암이 무너지고 빛의 경제가 회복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의 성가대를 축복하셔서 찬양할 때 하늘문이 열리고 모든 아신이 떠나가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